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명지대학교 서주원 교수입니다. 현재 명지대학교 생체효능 검증센터 소장을 맡고 있고요. 과거 십 년 동안 농생명바이오 식의약 소재 개발 사업단 단장을 역임하였고, 명지대학교 생명정보학부 교수로 있었습니다. 현재는 특임 교수로 있고요. 저희가 이제 사업단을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결과들을 명지대학교 산학협력단에 특허를 많이 등록을 시켰고, 또 기술 이전을 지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기술을 저희가 오늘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실험실에는 우선 균주은행이 있습니다. 다양한 의약품 또 생체 활성을 나타내는 물질들을 방선균이라는 그런 미생물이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대학에서는 가장 많은 이만 점 이렇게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 연구기관 또 여러분 연구자들한테 연구 초기에는 무상으로 저희가 추출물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추출물은 한 이십만 점 정도 저희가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굉장히 보물과 같은 그런 그 균주 은행 및 추출물 은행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거기서 좋은 여러 가지 신물질들을 많이 발견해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항생제에 대해서 내성을 가진 모든 내성 결핵균을 다 죽일 수 있는 새로운 신물질을 저희가 발견을 했습니다. 새로운 물질이 새로운 작용 기전을 가진 신물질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세계 주요 국가 일곱 개국의 특허를 출원을 하였고, 미국의 유명 연구기관 및 빌 게이츠 재단, 일리노이 주립대학교, 하버드, 프린스턴 이런 대학들과 공동으로 현재 신약 쪽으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균주들 중에는 유용한 미생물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마이크로바이옴에 관련된 그런 균주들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그 중에 하나는 Bacillus sonorensis라고 하는 균주인데, 이 균주는 세포의 다당류를 굉장히 많이 체외로, 세포외로 분비를 합니다. 세포외 다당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면역을 활성화시키는 물질을 만들 수 있다든가, prebiotics, probiotics 여러 가지 제품과 어울리는, 그리고 화장품까지 이렇게 저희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연구는 저희가 천연물을 라이브러리도 가지고 있지만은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참당귀에 있는 데커신이라는 물질입니다. 데커신은 상당히 혈행 개선을 도와주고 있고, 인체 실험에서 인지기능 개선이라든가 관절염, 염증 어, 이런데 상당히 효과가 있다는 것이 식약처에서 인정한 그러한 원료이기도 한데요. 저희들은 특별한 분리정제 방법으로 고순도의 데커신을 아주 싼, 싸게 저희가 분리정제를 하는 방법을 개발해서 특허화하였습니다. 이 물질을 이용해서 저희가 현재 하고 있는 연구는 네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항암제를 쓰다가 그 통증으로 인해서 항암제를 중단해야 되는 현상에 이르게 되는데요. 이 말초신경병성 통증을 어, 억제시켜 줄 수 있는 효능이 세포와 동물 실험을 통해서 검증해서 어, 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신약을 개발하는 그런 제약회사나 연구기관에서 이 기술을 더욱더 어, 활용해서 신약 개발에 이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저희가 어, 기술 이전을 어, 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천연물들을 이용해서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것은 여성 청결제 시제품까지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거를 마케팅 할 수 있는 회사를 저희가 찾고 있고요. 또 하나는 스마트 granule을 만드는 공정을 저희가 여러 가지 특허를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유용한 생리활성을 가진 기능성 물질들을 여러 가지 코팅을 통해서 다양한 물질들을 따로따로 먹는 것이 아니라 편리하게 한꺼번에 먹을 수도 있고, 찐득찐득한 그런 그 추출물이라든가 당류라든가 이런 것들도 고체처럼 과립화해서 코팅해 가지고 복용할 수 있도록 개발을 해서 건강기능식품이라든가 의약품 쪽으로까지 이 기술을 이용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신 기업들은 저희에게 상담을 문의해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국민들이 정말 고령화 시대에 더 건강할 수 있도록, 그리고 건강 수명을 유지하면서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하는 이 바이오 기술을 우리가 더욱더 세계적 수준으로서 발전시켜서 세계를 리드해가는 그와 같은 나라를 만들어가는데 바이오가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